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어, 여러분들의 수학을 가리키고 있는 수학 선생님 심현우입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 학교에서 수업을 못하게 돼가지고 어, 우리가 지금 배워야 할 내용을 제가 이제 온라인 학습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 조금 어, 미흡하더라도 어, 여러분들 잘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우리가 배울 내용은 자, 먼저 이 집합과 명제라는 단원에서 이제 집합, 집합의 뜻과 표현에 대해서 먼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목표가 뭐냐? 이 집합의 개념을 이해하고 집합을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먼저 이 집합이라는 개념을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집합이란, 자, 여러분 집합이란 얘기는 들어보셨나요? 뭐 학교 다닐 때 뭐, 뭐 집합해! 막 이러잖아요. 그죠? 야, 우리 뭐 할 거니까 집합해! 하면 뭐 모여봐! 이런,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읽어보시면 이 집합이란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이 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 대상들의 모임, 어, 이렇게 그 분명한 대상들의 모임을 우리 뭐라 한다? 음, 집합이라고 한다. 이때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그 집합에 우리는 원소라 불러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집합이라 하면 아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clears throat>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어, 이게 말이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을 뭐라 한다? 집합이라 한다. 집합이라 한다. 그리고 뭐 집합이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원소라고 하는데 이것들은 이따가 제가 문제를 풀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예를 하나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를 들어서 어, 다음과 같이 어, 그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어, 피자, 돼지, 햄버거, 튀김, 말, 염소, 닭, 계란 후라이, 소, 이 꼬치, 음, 닭꼬치 같은 거, 꼬치가 있을 때, 어, 이 <clears throat> 일, 이, 삼 번 이 세 가지의 질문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의 그림 중 동물을 고르시면, 자, 동물은 빨간색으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동물을 고르면 동물은 뭐가 있어요? 뭐 피그, 그죠? 돼지, horse, 말, 고트, 염소, 치킨, 닭, 카우, 소, 그죠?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것들이 지금 이 그림에서 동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 그림 중 음식, 음식을 제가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음식을 고르면 어, 이제 음식은 피자, 햄버거, 튀김, 뭐 계란, 꼬치, 그죠? 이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것들이 음식이 될 텐데, 자, 세 번째 질문이 중요한데, 맛있는 음식이래. 맛있는 음식. 다음 중 어떤 음식? 맛있는 음식을 고르래요. 그러면 이제 요 질문에서 우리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 맛있는 음식이라는 것은 어, 내가 나는 어, 나는 피자를 좋아하는데 그럼 피자를 동그라미 쳐야겠나? 쳐야겠죠? 그리고 나는 햄버거를 싫어해요. 그러면 내가 맛있는 음식은 들어가진 게 아니겠죠. 햄버거는. 뭐 튀김은 내가 좋아해요. 그럼 튀김은 또 동그라미 쳐. 아, 계란은 별로 안 좋아해. 뭐 꼬치는 좋아해. 이렇게 동그라미 쳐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것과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친 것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아, 무슨 말이냐면 저는 피자와 튀김이랑 꼬치를 좋아해서 동그라미를 쳤지만 어떤 학생들은 어떤 학생은 나는 피자를 싫어. 난 피자 싫어. 하지만 햄버거는 좋아. 어, 피자는 싫어. 근데 난 햄버거는 좋아. 아, 나 튀김을 싫어. 하지만 계란 후라이는 좋아. 이렇게 돼버리면 제가 선택한 정답과 어, 다른 학생이 선택한 정답이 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시면 아까 집합이란 무엇이냐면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라는 말이 이렇게 동물, 아까 첫 번째 <clears throat> 뭐 동물, 뭐 음식 이런 것들은 우리가 분명하게 정할 수 있어요. 뭐 동물이면 뭐 돼지, 말, 염소, 닭, 소 분명하죠. 음식, 뭐 피자, 햄버거, 튀김, 계란, 꼬치 분명하죠. 그렇지만 맛있는 음식이라는 것은 분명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 개개인이 좋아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맛있는 걸 고르시오 하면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밑에 보시면 여기서 일 번, 이 번의, 일 번과 이 번의 질문의 답은 명확하게 답할 수 있지만 삼 번 이 맛있는 음식에 고르라는 이 답은 할 수가 없을 것이다. 따라서 일 번, 이 번은 즉 <clears throat> 다 지울게요. 여기 있는 거. 따라서 아까 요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는 얘네들은 뭐가 될 수 있냐면 얘네는 집합이 될 수 있어요. 집합. 음. 일 번과 이 번은 무엇이 될 수 있지만 집합이 될 수 있지만 누구는? 그렇죠. 삼 번 요 녀석은 집합이 될 수 있다 없다? 요 녀석은 집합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집합이 되는 것과 집합이 되지 않는 것의 특징을 이제 알았죠. 그죠? 집합이라 하면 뭔가 질문을 했을 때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이라 불러줄 수 있다? 집합이라고 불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 집합 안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일 번과 이 번이 답이 되는 것이 아까 그 집합에 무엇이라 불러줄 수 있냐? 원소라고 불러줄 수 있는데 아까 말한 여기 위에 이 원소라는 것은 어 뭐 동물을 고르시오 했을 때 그 동물이 되는 거예요. 뭐 돼지, 말, 염소, 뭐 닭, 이 소 같은 건가 아, 이 동물의 원소가 되겠다. 동물이라는 집합의 원소가 되겠다. 뭐 아까 또 음식의 원소는 뭐 피자, 햄버거, 피자, 햄버거, 튀김, 계란 후라이, 꼬치는 음식의 원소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실전 문제를 풀어볼 텐데, 자, 먼저 실전 문제. 다음 중 집합이 되는 것과 집합이 될 때 그에 맞는 원소를 적으시오 라고 나와 있죠. 원소와 집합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무거운 물건의 모임. 이것은 집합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무겁다. 여러분들 무겁다라는 기준이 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있겠죠. 만약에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쌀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뭐 무겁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우리, 어, 약하고 여리여리신 우리 학생분들께서는 이십 킬로그램가 무거울 수가 있겠죠. 그렇다는 말은 이 무거운 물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명확하게 분명하게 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집합이 될 수 있다, 없다? 그렇죠. 집합이 될 수 없다가 되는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뭐 가벼운, 뭐 가벼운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무겁다, 가볍다 이런 말들은 우리가 분명하게 정할 수 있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집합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사계절의 모임은 어떨까요? 사계절의 모임. 그죠? 어, 좀 애매한가요? 얘는 집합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사계절의 모임이라 하면 우리 사계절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분명하게 사계절이라는 것은 네 가지의 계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이라 불러줄 수 있냐? 집합이다 라고 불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이 사계절의 모임이라는 집합에 무엇이 될까요? 그렇죠. 원소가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칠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칠보다 작은 자연수, 칠보다 작은 자연수면 뭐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은 아니죠. 칠은 칠보다 작은 게 아니니까. 자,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칠보다 작죠? 분명해요? 분명하지 않아요? 분명해요. 그렇다라는 것은 당연히 얘도 무엇이 될 수 있다? 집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리를 오늘 배운 거 정리를 해보면 집합이라는 집합이란 무엇이라, 무엇이라 할 수 있냐? 우리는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을 집합이라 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것을 하나하나 그 원-, 집합의 원소라고 불러줄 수 있겠습니다. 생각보다 할만하죠? 자, 잠깐 한번 쉬고요. 그 다음, 다음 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울 것은 이제 아까 방금 전에는 집합의 개념을 이해, 이해했으면 이번엔 집합을 표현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을 어떻게 표현하냐? 자, 먼저 집합의 기호 한번 보면, 자, 집합의 기호라는 것은, 자, A가 집합 A의 원소일 때, 어, 소문자 A는 대문자 A에 속한다 하고 이것을 기호로 이 소문자 A가 대문자 A에 요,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요 표시? 어, 요렇게 같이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소문자는 원소를 뜻해요. 그리고 이 대문자는 집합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예를 들어서 이 집합이 동물이라고 했잖아요. 동물, 동물들을, 어이구, 잠깐만요. 동물들을 구하자라고 했을 때 그 안에 뭐 돼지가 들어갔죠? 그럼 이 돼지는 이 집합 안에 이렇게 포함된다, 속한다 라고 우리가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편 만약에 다른, 다른 원소가 집합 A의 원소가 아닐 때 이 소문자 B는 대문자 A에 속하지 않는다 하고 이것을 기호로 B는 A에 속하지 않는다 같이 나타낸다. 이건 무슨 말이냐? 아까 우리 전 시간에 이 동물을 구하라고 했으면 뭐 돼지, 염소, 뭐 닭 이런 것이 있었는데 뭐 동물이 아닌 음식 같은 게 있었죠. 뭐 예를 들어서 피자 뭐 이런 게 있었죠. 피자. 이런 피자 같은 것은 동물에 속한다냐고 했을 때 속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돼지는 속한다로서, 피자는 속하지 않는다로서, 우리 않는다, 않는다로서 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 지워, 지우고 자, 다시 보면 어, 결국 원소라는 것이, 아, 이제 자꾸 왜 이래. 원소라는 것이 이 집합에 어, 속하냐 아니면 속하지 않느냐라는 걸 우리가 알면 되는데 어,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일부터 오까지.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일부터 오까지 숫자 중 홀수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그러니까 홀수라는 거예요. 홀수라는 거라고 할 때 다음 빈칸에 알맞은 기호를 써놓으시오. 자, 우리가 일부터 오까지의 숫자는 어, 뭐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죠. 이 숫자 중 홀수를 찾자라는 거예요. 홀수. 그러면 홀수를 찾으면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일, 삼, 오가 있겠죠. 그럼 우리 홀수의 집합 A는 먼저 일, 삼, 오가 있고, 그러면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이 일, 삼, 오는 집합 A의 무엇이므로? 원소이므로, 자, 일이 A에 뭐한다? 어, 그렇죠. 속한다. 삼이 A에 속한다. 그럼 오도 A에 여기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그죠? 속한다의 뜻으로서 이렇게 똑같이 어, 들어가시면 좀 너무 너무 기네. 다시 어, A에 속한다의 뜻으로 들어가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번 볼까요? 반면 이와 사는 이와 사는 이 A의 원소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우리가 A라는 것은 홀수니까 일, 삼, 오만 원소가 되는데 지금 이와 사는 색깔 좀 다르게 드릴게요. 헷갈리니까. 여기 들어가는 여기 이와 이 사는 홀수가 아니기 짝수죠. 그러니까 여기 이 번 문제 이와 사는 집합 A의 원소가 아니므로 여기 보시면 사는 A의 원소가 아니다의 뜻으로서 지금 이렇게 썼죠. 그럼 얘도 역시 이도 A의 원소가 아니다 로서 이 아니다 부정, 우리가 부정하면 짝대기 긋는 거 아시죠? 어, 그 뜻으로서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 이 번도 한번 또 풀어볼게요. 자, 먼저 십 미만인 자연수 중에서 십 미만인 자연수 중에서 사의 배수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다음 빈칸에 알맞은 기호를 써 넣으시오. 어, 이거 오타 났으면 써 넣, 으, 은시오가 아니라 의시오예요. 자, 먼저 십 미만인 자연수 중에 사의 배수, 사의 배수가 뭐가 있을까요? 이 사의 배수의 집합을 A라고 했으니까 사의 배수는 사 하고 어, 팔. 그죠? 근데 십이도 있는데 십이는 지금 십 미만이라는 이 수, 이 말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십이는 당연히 빼야 되겠죠? 그럼 이 집합 A는 지금 사하고 팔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일 번 일은 그럼 여기, 여기 위에 들어가는 이 A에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그죠? 안 들어가 있죠? 그럼 어떤 답이 들어가야 돼요? 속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고, 이 번 사는 지금 여기 위에 있어요? 없어요? A에? 그죠? 있죠? 사의 배수의 집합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렇죠. 속한다 라고 써주셔야 되고, 삼 번 칠은 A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속하지 않는다. 팔은 A에 여기 위에 있죠? 어, 그러니까 A에 속한다 로서 나타내 줄 수 있겠다. 자, 그래가지고 보시면 어, 우리가 속하냐 속하냐 아니냐 이 기호 두 가지만 알면 돼요. 속할 때는 이 여기 알, 알파벳 이처럼 생기는 거예요. 요거 알파벳 이처럼 다 잠깐만 다 지우고 가볼게요. 음. 그러니까 원소가 집합에 속한다는 이 알파벳 이처럼 쓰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속하지 않는다 하면 여기 이자 모양에서 그죠, 짝대기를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어, 한번 복습을 하면서 마무리를 지어볼 텐데요. 자, 문제 일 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적으시오. 자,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어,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은 우리는 무엇이라 할까요? 잠시만요. 어. 다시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은 우리는 무엇이라 한다? 그렇죠. 집합이라고 한다. 이때 대상, 이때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그 집합의 무엇은 무엇이라 불러줄 수 있다? 그죠? 원소라고 한다. 그래서 그 모임을 우리는 집합이라 하고 그 모임 안에 있는 대상 하나하나를 무엇이라 한다? 원소라고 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집합이라고 할, 하기 위해서는 뭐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죠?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집합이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번 문제 볼게요. 다음 중 집합이 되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집합이 되려면 아까도 말했지만 분명하게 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명하게. 자, 그러면 집합이 되는 것은 분명한 건데, 자, 뭐가 있을까 볼까? 일 번. 뚱뚱한 사람들의 모임. 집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안 되죠. 뚱뚱한 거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우린 모르잖아요. 그죠? 뚱뚱하다, 어, 내가 봤을 때는 뚱뚱해 보이지만 누가 봤을 때는 뚱뚱해 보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일 번은 집합이 아니겠죠. 자, 이 번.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의 모임. 이거 집합일까 아닐까요?
이건 집합이죠. 왜냐? 육십 킬로그램라는 이 기준이 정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보다 높으면 모일 수 있는 거고 육십 킬로그램보다 안 되면 모일 수 없는 거니까 집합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집합이 된다. 자, 세 번째. 높은 산에, 이거, 이거 뭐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자, 높은 산의 모임은요. 자, 백두산 높나요? 백두산. 어, 백두산 높죠? 그럼 백두산은 높은 산이 된 거예요? 그럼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여기 무슨지 불암산. 불암산 높아요, 안 높아요? 불암산도 높죠? 자, 이 높은 산의 모임에는 이 높은, 낮은 이런 말도 당연히 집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얘도 당연히 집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높다라는 기준이 너무 분, 분명하지 않아요. 누군가에게는 높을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낮을 수도 있으니까 이 높다라는 말도 역시 집합이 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사 번 해발 오천 미터 이상의 산의 모임, 이런 건 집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집합이 되죠. 어, 그죠? 이 뭐 몇 미터 이상 이렇게 얘 역시 분명하게 말을 해줄 수 있는 것은 집합이 될 수 있다. 그 다음 오 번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인 모임은요. 얘도 집합이 될 수 있죠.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이라니까. 그죠? 이제 감이 좀 오시나요? 육 번은요. 집합이 될 수 없죠. 왜냐? 작, 작은, 크다, 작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애매모호한 기준은 절대로 집합이 될 수 없겠다라는 겁니다. 자, 집합이 어떤 게, 어떤 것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문제 삼 번. 자, 얘는 이제 알맞은 기호를 써 넣는 건데, 다음 빈칸에 우리가 아까 배웠던 두 가지 기호를 배웠죠? 이 속한다 또는 속하지 않는다 중에 알맞은 거를 써 넣는 건데, 자, 문제가 오보다 작은 자연수래요. 자, 오보다 작은 자연수 집합을 A라고 하면 우리가 A라는 것은 결국에 오보다 작은 수가 뭐 있어요? 일, 이, 삼, 사가 있죠? 오는 오보다 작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A는 지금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자, 그럼 먼저 일 번. 일은 A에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있네요. 그럼 어떤 기호가 들어가야 돼요? 이 일 번과 이 번 기호 중 어떤 거? 그렇죠. 일 번 기호인 요거 속한다가 들어가는 거고. 자, 이 번 삼은 A에 있어요, 없어요? A에 여기 있죠? 아, 그러면 삼은 마찬가지 일 번 A에 속한다. 그 다음에 육은 A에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육은 없죠? 그러면 육은 A에 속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고, 마지막 영은 얘도 영도 여기 없죠? 그러니까 A에 속하지 않는다 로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기억해야 될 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 먼저 다시 이 집합이라고 하면 어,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안에 있는 것을 우린 무엇이라 한다? 원소라 한다. 그리고 그 원소가 집합 안에 들어갈 때는 여기 알파벳 이자처럼 생긴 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렇게 쓰는 거고, 만약에 포함되지 않으면 그 이자에다가 우리가 짝대기를 그어서 요거 어, 속하지 않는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